이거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뭔가 규칙을 찾아내야 되겠죠. 이거에 대한 규칙이 어떤 규칙이 있는지를 찾아내야 되겠어요. 그러면 규칙을 찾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 n이라는 숫자, 자연수 n을 네 개, 네 개 이상 대입을 해서 네 개 이상 대입을 해서 거기서 규칙을 찾아내는 겁니다. 근데 n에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이거는 항이 하나인 거죠, 지금. 어, n에 일을 집어넣으면 사인 제곱 세타 하나 가지고 이제 규칙을 찾기가 힘드니까 이건 n에 일을 집어넣은 것은 의미가 없겠고, 이를 집어넣은 것도 두 개니까 별로 의미가 없겠죠. 그러면 우리는 n에 삼을 집어넣어보고 n에 사를 집어넣고 n에 오, n에 육 해서 이거 네 개 가지고 한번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했음에도 마찬가지로 규칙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어쩔 수 없이 칠, 팔, 구로 계속 가면서 규칙을 찾아내 주셔야 돼요. 규칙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n에 삼을 집어넣는데 먼저 그 전에 사인 제곱의 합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인 제곱의 합은 이걸 직관적으로 정리해 주셔야 될 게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사인 제곱 베타 했을 때 알파와 베타를 더한 것이 알파와 베타를 더한 합이, 합이 이분의 파이나 이분의 삼 파이가 됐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분의 파이가 많이 나옵니다. 그럼 두 각의 합이 이분의 파이일 때는 이 값이 일이 된다라는 걸 직관적으로 정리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베타라는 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분의 파이라면 그러면 이거 사인 제곱 이거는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인 제곱 알파 플러스 코사인 제곱 알파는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제곱의 합이 나왔을 땐 두 각이 이분의 파이 합이 이분의 파이가 되면 이 값은 일이 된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자 n에 삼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니까 세타라는 친구는 육분의 파이가 나오겠죠. 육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사인 제곱 육분의 파이 플러스 사인 제곱 육분의 이 파이라 쓰지 삼분의 파이라 쓰지 말고 규칙을 찾는 거니까 약분시키지 마시고 이건 그대로 쓰세요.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여기는 육분의 삼 파이가 나오겠죠. 여기까지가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이분의 파이기 때문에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두 동경을 더한 거니까 육분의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육분의 이 파이와 육분의 파이를 더하면 이분의 파이죠. 그러면 이 값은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을 잡고 무조-, 이 끝부분은 무조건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세타에 여기다 사를 집어넣게 되면 팔분의 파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사인 제곱 팔분의 파이 플러스 사인 제곱 팔분의 이 파이 플러스 사인 제곱 팔분의 삼 파이 플러스 사인 제곱 팔분의 사 파이 이렇게 나오죠. 팔분의 사 파이는 이분의 파이기 때문에 이건 일 나왔고요. 그러면 이 팔분의 파이와 팔분의 삼 파이를 더하면 이분의 파이가 되기 때문에 이건 일이 나오죠. 이거는 어, 사인 사분의 파이기 때문에 사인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인데 제곱하면 이분의 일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는 일이 하나 있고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이렇게 규칙이 보이는 거예요. 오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 오를 집어넣으면 십분의 파이가 나오겠죠. 십분의 파이기 때문에 사인 제곱 십분의 파이, 여기는 사인 제곱 십분의 이 파이, 사인 제곱 십분의 삼 파이, 사인 제곱 십분의 사 파이, 사인 제곱 십분의 오 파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건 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한 게 이분의 파이기 때문에 이 두 개 이렇게 더하면 일이 나오고 이렇게 더하면 또 일이 나오죠. 그럼 일이 두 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이 두 개 있고 여기는 어 마지막 여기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n이 홀수일 때의 규칙은 일이고 일을 먹고 들어가고 이고 이를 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짝수일 때는 이거 규칙이 이분의 일이 먹고 들어갑니다. 일, 이 홀수하고 달리. 그럼 육을 한번 마무리해보면 육을 집어넣으면 이 세타가 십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각만 쓰겠습니다. 이게 각만 쓰면 여기는 십이분의 파이, 와 플러스 여기는 십분의 이 파이 플러스 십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십이분의 사 파이 플러스 십이분의 오 파이 플러스 십이분의 육 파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사인 제곱 이것은 일이 되겠고요. 그럼 이렇게 나오면, 어, 이분의 파이고 이게 이분의 파이죠. 그러면 이거는 결론적으로 여기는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어요. 육을 집어넣었을 때가. 그러면 규칙을 보니까 홀수와 짝수일 때의 규칙을 나, 나눠야 되겠네요. 그러면 자, 먼저 홀수일 때는 n에 삼을 집어넣었을 때는 이 값이, 이 값이 일 플러스 일이 됐고 n에 오를 집어넣었을 때가, 오를 집어넣었을 때가 이 플러스 일이었죠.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n에 칠을 집어넣게 되면 규칙이 삼 플러스 일이겠죠. 그러면 이게 홀수 n이 여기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있기 때문에 이엠 플러스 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엠 플러스 일은 규칙이 이거는 m 플러스 일이라는 값을 갖겠죠. 이 값이 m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m 플러스 일이 십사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은 거죠. 그럼 m이 여기는 십삼이 되고 여기는 십오가 나오겠죠. 그럼 m은 십사가 나오겠죠. 그러면 m자리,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게 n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m에다가 십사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는 이십팔 플러스 일이니까 이때는 n의 값은 이십구가 나오겠습니다. 자, 홀수 하나 찾았고요. 짝수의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에 사를 집어넣었을 때는, n에 사를 집어넣었을 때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왔고 n에 육을 집어넣었을 때는, 육을 집어넣었을 때는 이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죠. 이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n이 팔일 때는, n이 팔일 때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 n 자리에 이 k를 집어넣게 되면 k일 때는 이게 이 곱하기 사고 이건 이 곱하기 삼이고 이 곱하기 이죠. 그러면 이 케이일 때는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이 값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예요. 이 값이. 그러면 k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k 플러스 이분의 일이 십사이고 여기는 십육이 나오죠. 그럼 k는 여기는 십삼 점 오가 되겠죠. 영 점 오를 빼는 거니까 여기는 십오 점 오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수니까 k는 십사와 십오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십사를 집어넣으면 이 n의 값은, 이때 n의 값은 십사를 집어넣으면 이십팔이 나오겠고 십오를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여기는 삼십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n의 값은 이십구하고 이십구와 플러스 이십팔과 플러스 삼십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의 합을 구하는 거죠, 지금. 이걸 계산하게 되면 오십팔이 나오니까 여기는 구하고 팔을 더하면 칠이 나오고 그러니까 팔십칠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팔십칠 하시면 되겠어요. 자연수라는 말이 나왔으면 규칙을 찾는 겁니다. 이렇게 직접 숫자를 집어넣어서 규칙을 찾는데 이건 최소한 네 개 이상을 대비해서 규칙을 찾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사인 제곱 이게 나왔을 때는 이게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이분의 파이가 될 때는 이 함, 이 값은 일이 된다라는 거. 이거 두 가지를 좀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